자, 이렇게 해서 우리 덕후 평가. 어, 예, 피디님.
어, 예.
아, 제작진에 대한 불만 말씀하셨는데 저도 제작진에 대한 불만이 되게
네.
아,
많거든요.
어, 말씀하세요.
얘기해보세요.
그 문 피디님이 제 사수분이신데 제가 덕후로 안 나간다고 했는데 너가 덕후로 안 나가면 여기 누가 나가냐라고 해서 나가라, 너 무조건 나가라.
예. 어, 야, 불만들이 터져 나오네. 예.
내가 출연비를 챙겨줄지 안 챙겨줄지 모르겠는데 일단 나가서 여기서 시간 보내라고 얘기하시니까 갑자기 울컥하네요.
예. 예.
울컥한
예.
어.
마음을 저희가 선물을 드리겠습니다.
무슨 선물?
지금부터 십 초 동안 야자 타임을 할 수가 있어요. 십 초 동안 야자 타임 줄게요.
좋아요.
자,
어, 후폭풍이 더 셀 것 같은데요.
예, 이거 방송이니까 괜찮아요.
괜찮아요. 괜찮아요.
방송이니까. 예.
상돈아, 내가 언제 너 이름 내가 실명 여기서 공개한다 그랬지? 상돈아, 프로 잘 만들고 서바이벌 별로래.
자!
아우,
좋았어. 좋았어.
선배님 죄송합니다.
야!
다녀요.
죄송합니다.
괜찮아요, 괜찮아요. 이런 걸 시키면은 보통 좀, 아, 이러는데.
저 빼는 게 없었어요.
바로
상돈아, 상돈아.
상돈아.
야, 바로,
어, 내가 너 이름, 너 이름 방송에서 한번 얘기한다고 그랬지?
바로 들어가네.